서울 아파트값이 다시 반등하고 있다는 뉴스 요즘 자주 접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실제 실거래 통계를 들여다보면 서울 안에서도 수억 원씩 가격이 떨어진 단지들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심지어 하락률이 삼십 퍼센트를 넘은 곳도 있었죠. 지금이 바닥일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실거래가 기준으로 가장 많이 하락한 서울 아파트 여덟 곳, 그것도 각 구별 대표 단지 한 곳씩을 추렸습니다. 이 단지들 단순히 가격만 빠진 게 아닙니다. 교통, 학군, 생활 인프라까지 고려할 만한 곳들이 많습니다. 특히 육, 칠억 원대까지 조정된 가격은 실수요자 입장에서 보면 분명한 기회가 될 수 있죠. 하락률, 입지, 개발 가능성까지 종합 분석한 영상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실거래 기반의 꿀정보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팔 위 동대문구 용두동 신동아 아파트. 여긴 천구백구십사 년에 지어진 삼십이 년차 아파트예요. 전용 오십팔 이 딱 이십이 평, 작지만 방이 두 개고 욕실은 하나, 신혼부부나 일 인 가구가 살기엔 꽤 실속 있죠. 신동아 아파트는 동대문구 용두동에 있어요. 지하철 이 호선 용두역까지 도보 구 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곧 동북선 경전철 마장동 우체국역이 생기거든요. 교통이 더 편해진다는 얘기죠. 자차로는 동부간선도로랑 내부순환로 타기 쉬워서 출퇴근도 어렵지 않아요. 이 아파트의 전성기는 팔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실거래가는 칠억 이천오백만 원, 고점에서 칠천만 원 넘게 빠졌죠. 하락률은 구 퍼센트대. 수치만 보면 다른 곳보다 덜 빠졌지만 지금 가격이 의미 있는 구간이라고 보는 이유는 따로 있어요. 재건축 기대감 때문입니다. 벌써 재건축 준비위원회가 활동 중이고 주변 청량리 개발과도 시너지가 있거든요. 같은 삼십이 년차 구축이라도 그냥 오래된 아파트가 아니라 변신을 앞둔 아파트라고 보는 시각이 있는 거죠. 전세가는 삼억 중반 사억 초반, 현재 매물은 사 층 기준 칠억 이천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요즘같이 불안정한 시장에서 전세가율이 높고 실거주 수요도 꾸준한 단지는 상대적으로 리스크가 적어요. 무엇보다 이 동네는 생활 인프라가 꽤 괜찮습니다. 홈플러스, 병원, 구청, 녹지까지. 아이 키우는 집이라면 서울 용두초가 도보권이라는 점도 장점이고요. 정리하자면 지금 이 아파트는 꾸준히 실거주 수요가 있는 재건축을 품은 저평가 단지입니다. 많이 빠지진 않았지만 조정장에서 실속 있게 바라볼 만한 타이밍이죠. 칠 위 중랑구 묵동 신내사단지. 서울에 있는 아파트인데 매매가가 오억 중반대입니다. 전세가보다도 싸다고요? 그 얘기 듣고 귀가 번쩍 뜨였죠. 신내사단지는 중랑구 묵동에 있어요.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삼십 년차 대단지입니다. 총 천칠십 세대 규모고요. 전용 오십구 이 이십사 평형으로 방이 세 개, 욕실은 하나. 실수요자들이 선호할 만한 구성이죠. 주차는 좀 아쉬워요. 세대당 영 점 오이 대 수준이라 모자란데 지하 이 층과 단지 뒤쪽 주차장까지 이용하면 괜찮다는 현지 주민들도 있어요. 이 아파트의 전성기는 이천이십일 년 육억 삼천만 원이었어요. 그런데 최근 실거래가는 오억 육천, 칠천만 원 빠졌고요. 하락률은 약 십일 퍼센트. 지금 매물 호가도 비슷한 선에 머물러 있어요. 서울에서 이 가격대면 꽤 메리트 있는 거 아시죠? 입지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육 호선 화랑대역이 도보 구 분, 역세권이란 얘기죠.
도로망도 나쁘지 않아요. 내외부순환로 버스 노선 꽤 잘 갖춰져 있어요. 학군도 좋아요. 원묵초가 단지 안에 있습니다. 단지 바로 옆이에요. 인근엔 대광중, 성일중 같은 중학교도 있어서 학군 걱정은 덜하죠. 생활 인프라는 어때요? 홈플러스, 문화시설, 산책로 등 없는 게 없어요. 전형적인 살기 좋은 구축 느낌이 나는 동네예요. 그런데도 저평가 이유는 분명합니다. 노후화, 주차 문제, 그리고 재건축 불확실성. 여전히 몸테크가 필요한 단지인 거죠. 하지만 이런 단지 위축장일수록 실수요자들에겐 기회입니다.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는 구조가 있거든요. 몸테크, 재건축, 역세권. 셋 중 하나만 작동해도 가격 반등 여지는 충분하니까요. 정리하자면 신내사단지는 지금은 불편하지만 앞으로를 기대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특히 오억 중반이면 서울에서 들어갈 수 있는 몇 안 되는 역세권 아파트라는 점 놓치기 아깝죠. 육 위 종로구 창신동 두산 아파트. 서울 중심에서 일억 넘게 빠진 아파트가 있다고요? 거기다 역세권의 평지 입지? 솔직히 의심부터 들었어요. 그런데 진짜더라고요. 창신동 두산 아파트는 종로구에 있습니다. 서울에서도 중심 중의 중심이죠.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된 이십칠 년차 단지 총 오백이십구 세대. 전용 오십구 이 이십육 평 정도 되는 실속형 중형 아파트예요. 방은 세 개, 욕실 하나. 주차는 세대당 거의 한 대 가까이 되는 영 점 구팔 대 수준이라 큰 불편은 없을 겁니다. 이 아파트의 전고점은 구억 원이었어요. 그런데 최근 실거래가는 일 층 매물이 칠억 구천만 원, 무려 일억 일천만 원 빠졌습니다. 하락률은 약 십이 퍼센트. 서울 도심에서 이 정도면 꽤 큰 폭이죠. 현재 매물은 팔억 초반대에 나와 있어요. 전세가는 사억 삼천 정도니까 전세 끼고 들어가면 초기 비용 부담도 낮은 편이에요. 입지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일 호선 동묘앞역, 사 호선 동대문역, 육 호선 창신역. 도보 삼 분에서 구 분 이내에 세 노선을 이용할 수 있어요. 거기다 단지가 평지에 있어요. 서울에서 이런 조건 흔치 않아요. 학군도 무난합니다. 서울 창신초가 바로 옆에 있고요. 인근엔 서울대사대부중, 동성중 같은 전통 있는 중학교도 있어요. 생활 인프라도 괜찮습니다. 대형마트, 전통시장, 병원들까지 모여있는 상권 한가운데라서 굳이 멀리 나가지 않아도 될 정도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서울시는 창신동 이십삼 육백육 번지 및 육백이십구 번지 일대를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 지정하여 재개발 사업 정비구역 지정 및 정비계획을 수정 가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약 사천오백 세대 규모의 신축 아파트 단지가 조성될 예정으로 사업 추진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창신동 두산 아파트는 입지, 평지 조건, 주차 여건, 학군 생활 인프라에서 장점이 뚜렷하고 가격은 약 십이 퍼센트 하락했으나 재개발은 최근 서울시의 신속통합기획 지정과 정비구역 지정으로 본격 추진 중인 상태입니다. 이 단지는 재개발 기대감과 입지 장점을 모두 갖춘 기회 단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 위 은평구 응암동 힐스테이트 백련산 사 차. 신축이고 힐스테이트고 대단지고 은평구에선 입지 괜찮은데 일억 넘게 빠졌다고요. 그 말 듣고 바로 실거래가 찾아봤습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팔 년에 준공됐습니다. 이제 육 년차 되는 신축이죠. 총 구백육십삼 세대 대단지이고요. 전용 오십구 이 약 이십사 평형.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예요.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 대 수준으로 신축답게 여유 있어요. 과거 이 단지 최고가는 십억 가까이 갔습니다. 그런데 최근 실거래가는 팔억 오천만 원. 일억 이상 빠진 거죠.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 현재 매물은 팔억 삼천 정도에 나와 있고 전세는 오억 정도 수준입니다. 전세가율이 높아 실수요 접근성도 나쁘지 않죠. 지하철은 육 호선 새절역이 도보 십오 분 거리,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내부순환도로 진입이 쉬워 차량 이용은 편합니다. 또 녹번역이나 불광역과의 접근성도 꽤 괜찮은 편이에요. 특히 버스 노선이 다양해서 은평에서 여의도, 신촌까지 이어지는 출퇴근 동선이 안정적입니다. 학군도 안정적이에요. 서울응암초등학교가 단지 앞이라 초등학생 자녀 통학이 무척 편하고요. 중고등학교도 도보권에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신축 단지에 걸맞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대형마트, 병원, 은행, 약국 등 기본 편의시설이 가까이 있고 이름 그대로 백련산 자락에 있어서 자연환경도 쾌적합니다. 이 단지가 포함된 주변 일대는 약 삼천칠백 세대 브랜드타운으로 형성돼 있어서 커뮤니티 만족도도 높은 편이에요. 다만 단점도 존재합니다. 새절역까지 도보 십 분 넘는 거리, 일부 단지의 경사로 차량 동선이 아쉬운 점으로 언급되고 있어요. 하지만 이런 점은 거주하면서 감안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정리하자면 힐스테이트 백련산 사 차는 신축 대단지 자연환경 삼박자를 갖췄지만 매수심리 위축으로 일시적인 가격 조정을 겪고 있는 단지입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신축이기에 다시 회복될 가능성도 높은 곳이죠. 지금 같은 시기에 실거주 목적으로 접근하기 좋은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사 위 강북구 미아동 동부센트레빌 일억 칠천이 빠졌다. 요즘 같은 시기에 그 정도 낙폭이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 싶었어요. 그런데 들여다보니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겠더라고요. 이 아파트는 이천육 년 준공 이십 년차 단지입니다. 총 사백팔십 세대로 중형급이에요. 전용 오십구 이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성은 실속 있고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칠 대. 단지 규모는 작지만 주차 걱정은 없는 편이죠. 고점은 팔억 구천만 원이었어요. 그런데 최근 실거래가는 칠억 이천만 원, 하락폭은 무려 일억 칠천, 하락률로 따지면 약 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도 팔억 오천에 나와 있어요. 전세는 사억 중반 정도로 안정적입니다. 입지를 볼까요? 사 호선 미아사거리역이 도보 팔 분 거리입니다. 역세권이죠. 게다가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어서 대중교통 여건은 꽤 괜찮은 편입니다. 내부 순환로 진입도 어렵지 않아서 차량 이동도 무난하고요. 학군은 서울 송천초등학교 배정 도보 오 분 거리입니다. 중고등학교도 가까워 자녀 교육 여건은 안정적입니다. 생활 인프라는 미아사거리 상권이 뒷받침해주고 있어요. 대형마트, 문화시설, 병원 등 도심형 편의시설이 단지 인근에 분포돼 있어 불편함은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 동네의 특징 중 하나는 조용함이에요. 미아사거리 인근인데도 상업시설로 밀집되지 않아 상대적으로 소음이 적고 주거 밀도도 안정적이라는 점이 장점으로 꼽힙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이곳은 재정비 촉진지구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근 미아 삼, 사 구역과 함께 재개발이 논의 중인데요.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변화가 기대되는 곳입니다. 바로 옆에서 재개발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분위기는 이미 바뀌고 있어요. 정리하자면 동부센트레빌은 역세권 학군 쾌적성 삼박자를 갖췄지만 단지 규모와 개발 불확실성으로 저평가된 단지입니다. 하지만 지금 가격 조정이 오히려 실거주자 입장에선 합리적인 진입 시점이 될 수 있죠. 삼 위 동대문구 이문동 중앙하이츠빌. 서울인데 육억 초반? 그 얘기 듣고 역세권도 아닐 거야 했죠. 근데 아니더라고요. 역세권의 대단지 전세가도 높고요. 중앙하이츠빌은 동대문구 이문동에 위치한 이천이 년 준공 아파트. 이제 이십삼 년 차가 됐죠. 총 삼백이 세대 규모 전용 오십구 일 호 방 세 개 욕실 한 개. 실거주에 적합한 전형적인 중형 아파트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팔 대로 구축치고는 넉넉한 편이에요. 고점은 칠억 팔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실거래가는 육억 삼천만 원, 약 일억 오천만 원 가까이 빠졌고요. 하락률은 약 십구 퍼센트입니다. 전세가는 사억 원 수준이라 전세가율이 육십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전세 끼고 들어가면 부담이 덜하겠죠. 이 아파트의 가장 큰 장점은 입지입니다. 이 호선 외대앞역까지 도보 삼, 사 분 거리 초역세권이에요. 여기에 버스 노선도 다양해서 서울 전역 이동이 편리합니다. 특히 직장인 수요가 많은 동대문구에선 교통이 입지의 핵심이 되죠. 학군은 서울 이문초가 도보 십사 분 거리, 중고등학교도 인근에 포진해 있어 교육 여건은 무난한 편입니다. 생활 인프라도 탄탄합니다. 이문시장 상권이 가까이 있고 단지 주변으로는 이미 대규모 재개발 사업이 한창 진행 중이에요. 공공시설 신규 상가, 주차장 같은 인프라가 계속 들어설 예정이라 지금보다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큽니다. 특히 이문하이츠빌이 위치한 이문이경유타운은 서울 동부권에서 가장 활발한 재개발 지역 중 하나입니다. 이미 일부 구역은 철거가 끝났고 분양도 시작됐어요. 중심 입지에 자리한 구축이라면 결국 리모델링이든 재개발이든 변화는 불가피하다는 얘기죠. 정리하자면 중앙하이츠빌은 초역세권 전세가율 높음 재개발 핵심 입지라는 세 가지 키워드가 모두 적용되는 단지입니다. 단기 가격 조정을 이용한 실거주 혹은 투자 접근 모두 고려해볼 만한 포인트예요. 이 위 양천구 신월동 신월시영. 이천 세대 넘는 서울 대단지에서 매매가가 이억 가까이 빠졌다고요. 그것도 신월동인데 이건 그냥 흘려들을 수가 없었어요. 신월시영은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 아파트입니다. 벌써 삼십팔 년 차가 된 구축이지만 총 이천이백오십육 세대라는 초대형 단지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영 점 삼 대 수준이라 다소 부족하지만 이중주차 등으로 실사용엔 큰 불편이 없다는 평입니다. 이 단지의 고점은 팔억 오천만 원. 그런데 최근 실거래가는 육억 오천만 원으로 무려 이억 원 가까이 빠졌습니다. 하락률은 약 삼십이 퍼센트로 이번 리스트 중 가장 극적인 가격 조정 중 하나예요. 전세가는 이억 중후반 정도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교통은 다소 아쉬운 편이에요. 지하철 도보권은 아니고 이 호선 신정네거리역까지는 대중교통으로 이십 분 이상 걸립니다. 하지만 버스 노선이 다양해서 서울 내 주요 지역으로의 접근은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특히 신월여의지하도로를 이용하면 여의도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차량 이용자에겐 유리한 입지죠. 교육 여건은 양호한 편입니다. 강월초등학교가 단지 바로 옆에 있고 인근 목동학원과와도 가까워서 중고등 수요도 커버할 수 있어요. 생활 인프라도 꽤 풍부합니다. 신월근린공원, 지양산, 신정산 등 녹지 환경이 잘 갖춰져 있고 전통시장, 도서관, 체육센터, 병원 등 생활 편의시설도 고루 분포돼 있어 실거주 만족도는 낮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정도 하락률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핵심은 노후와 정비사업 불확실성이죠. 다만 이 단지는 최근 반전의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과거 김포공항 고도 제한 등의 이유로 재건축 추진이 지지부진했지만 최근 신속통합기획 자문을 통해 정비계획안 심의 통과가 이뤄졌습니다. 향후 삼천백 세대 이상으로 재건축될 예정이며 이는 신월동 최대 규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신월시영은 지금은 낙후되고 멀다는 이미지가 있지만 재건축이 현실화될 경우 양천구 대표급 대단지로 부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의 저평가는 불편한 현재, 하지만 기대할 수 있는 확실한 미래가 반영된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일 위 관악구 신림동 신림현대. 서울에서 삼억 넘게 빠진 아파트가 있다고요? 진짜 그런 게 있긴 한가 싶었죠. 그런데 실거래가 보고 한동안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신림현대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된 삼십삼 년차 대단지입니다. 총 천육백삼십사 세대 규모로 관악구 내에서도 규모가 큰 단지 중 하나죠. 이번에 실거래된 매물은 전용 팔십이, 약 이십팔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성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구 대 수준으로 구축이지만 주차 여건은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이 아파트의 고점은 무려 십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실거래가는 육억 팔천사백만 원, 하락폭은 삼억 이천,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 리스트 중 낙폭이 가장 컸죠. 현재 매물도 칠억 초중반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는 약 사억 원 수준이에요. 입지 조건은 매우 안정적입니다. 신림선 서원역이 도보 약 십오 분 거리에 있고 마을버스도 잘 운행돼 대중교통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여기에 신림역, 서울대 입구역, 봉천역 등과도 버스 연결이 좋아 생활권 이동이 자유롭습니다. 생활 인프라는 단지 내외로 잘 형성돼 있어요. 대형마트, 음식점, 은행, 병원 등 대부분 도보권에 있고 인근 관악산의 자연환경 덕분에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 여건을 갖추고 있어 실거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학군도 나쁘지 않아요. 서울신성초등학교가 도보권에 있고 중학교, 고등학교도 밀집해 있어 교육 여건이 안정적입니다. 더불어 대학가 수요도 존재하는 지역이라 전세 수요가 꾸준한 편이죠. 또한 이 단지는 신림뉴타운 개발 권역과 맞닿아 있습니다. 현재는 포함 여부가 유동적이지만 인근 구역들이 순차적으로 개발되고 있어 추가 개발 가능성은 열려있는 상태예요. 일조량과 조망도 괜찮은 단지로 평가받고 있어 사업 추진만 가시화된다면 반등폭은 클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신림현대는 균형 잡힌 입지 풍부한 인프라 대단지 안정성을 갖춘 단지지만 구축 이미지와 개발 정체로 인한 저평가를 받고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서울의 언더밸류 단지로 지금은 매수자에게 유리한 조건일 수 있어요. 지금까지 살펴본 여덟 곳의 아파트들 서울 평균 매매가가 십억에서 십사억 원 사이인 현실에서 육, 칠억 원대 실거래가로 거래된 단지들이었습니다.
공통점은 뚜렷합니다. 일시적 가격 조정, 하지만 입지, 교통, 학군, 개발 가능성이라는 요소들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점이죠. 당장은 매수 심리가 위축돼 있지만 이런 undervalue 구간은 실거주자나 장기 보유자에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입지의 구축은 결국 제자리를 찾아가기 마련입니다. 다만 하락률이 크다고 무조건 접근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중요한 건 데이터를 보고 입지를 직접 살펴보고 자신만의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겠죠. 혹시 오늘 소개한 단지 중에 눈여겨보는 곳이 있으신가요? 이 단지 생각보다 괜찮네요. 또는 저는 이 동네 살아봐서 잘 알아요 같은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부동산은 정보보다 경험에서 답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